네, 이번 제품은 상태가 썩 좋아 보이지 않은 차혜성이 타는 폭풍을 뚫고 달리는 영광의 레이서 유니콘입니다. 근데 이거 뭐 되게 멋들어지게 요 앞에 막 이런 뭐랄까, 이거 뭐라고 해야지? 몰라 해야 되나? 하여튼 이런 것도 달려 있지만 실제로는 그냥 풀백카입니다. 어, 이것도 뭐 빠졌네. 이거 어디서 빠진 거지? 스티커도 지금 많이 네, 떨어져 있는 상태고요. 네, 빛을 많이 받아가지고 이미 네, 스티커는 노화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, 이건 미개봉은 아닌 것 같아요. 개봉했다가 또 반납한 거 아니야? 네, 이렇게 이미 찢겨져 있네. 아, 요 위에 붙이는 건가 보다. 요 그림을 보니까 네, 당시 가격은 육천 원인데 요 형태를 보시더니 육천 원은 받긴 좀 미안하다. 그래서 조금 싸게 주셨습니다. 네, 영광의 레이서. 멋지죠? 얘도 구십팔 년도에 나왔네. 이 저는 어, 날개는 삼백육십 도 회전한대요. 굳이? 왜? 어, 어, 나 약간 가물가물한데? 저 영광의 레이서도 사실은 제가 이걸 이제 만화를 볼 나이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얘도 재밌게 <laughs> 봤어요. 어, 슬금슬 이건 이제 전편을 다 본 건 아니고 그 시간에 집에 가게 되면 봤던 것 같아요. 음, 재밌잖아요. 자동차 애니메이션이기도 하고, 네. 그리고 어, 저만 그렇게 읽었는지 모르겠지만 요 수고, 수고라고 읽으신 분 많죠? 수고. 네. 자꾸 수고한다는 생각이 나가지고 어, 막 운전하는데 막 수고 막 이렇게 적혀 있으니까 차, 큰 차에도 막 적혀 있고 그래서 아, 되게 수고하네 막 이랬던 <laughs> 기억이 나는데, 아, 웃겨. 자, 그래서 이런 어, 녀석도 있다. 지금 이제 뜯고 싶거든요. 뜯어서 보고 싶은데 지금 이걸 뜯으면 백 퍼센트 저희 와이프가 문 열고 나올 것 같아요. 지금도 제 목소리가 되게 조용조용한 것이 어, 네, 지금 바로 이 벽 너머에서 아이와 엄마가 자고 있어서 네, 프릭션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봐서 풀백카예요. 이거 딱 보니까 모터가 달린 것 같지도 않고 달 수도 있-, 없는 것 같고 딱 뒤로 당겼다가 놓는 그런 풀백카입니다. 상태는 뭐 그닥 좋진 않고요. 네, 이런 제품도 있었습니다, 여러분. 네, 폭풍처럼 뭐 이렇게, 네, 주제가 이랬. 어, 선라이즈라고 그래도 돼 있다. 손오공에서 이렇게 선라이즈랑 같이 합작했나봐요. 뭐 우리나라 뭐 정식 수입, 수입인 거죠. 음, 방영도 됐으니까 재밌었어요. 아스라다랑 <clears throat> 아스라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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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-, 어, 어, 이제 와서 봤네. 여기 선라이즈. 어, 건담에서나 볼 수 있는 그 스티커가 붙어 있구만. 음. 네, 더 얘기하면 안 보겠구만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